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일일 대응 전략 좀 보겠습니다. 지수로 먼저 보겠습니다. 금일 지수는 강세를 좀 보였는데 실질적으로는 어, 수급 자체가 이제 특정 종목에 쏠리다 보니까 하락하는 종목이 상승하는 것보다 월등히 많은 이런, 예, 빛 좋은 개살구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에코프로 그룹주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그죠? 뭐 다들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지수가 이제 오래간만에, 정말 오래간만에 이천오백 포인트를 돌파 안착시키는 이런 흐름으로 마감이 좀 됐습니다. 어, 수요일 날 밤에 이제 씨피아이 지표가 발표 예정인데 이천사백육십 포인트가 이제 강력한 좀 지지 라인이 좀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아마 이쪽은 이제 구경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씨피아이 지표 육 퍼센트만, 어, 시장 기대치 이하로 내려준다면 또 급등하는 흐름 이렇게 좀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씨피아이 지표가 육 퍼센트 이하로 나온다면은 이천칠백삼십 포인트가 절반짜리인데 여기도 이번 달에 충분히 좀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어떤 종목이 올라오냐가 이제 관건인데 너무 특정 종목에 움직이다 보니까 예, 좀 막 짜증나는 막 그런 시장입니다. 그죠? 예. 하여튼 뭐 그냥 넘어가고요. 어, 종목 좀 보겠습니다. 오늘 현대공업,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둘 다 매수가 좀 안 된 것 같은데, 예, 현대공업 안 내려오고 그냥 튀어 올라가 버렸죠. 그래서 매수가 좀 안 잡혔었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에이치엔, 에코프로 이거는 기법 전수반인데 어, 금요일날 칠만 팔천 원에 잡고 계신 분들이 오늘 차이라고 이제 나온 종목인데, 어, 아쉽게도 이쪽으로 조금 매수관이 좀 아쉽게 좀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급등하는 흐름 이렇게 마감이 됐네요. 좀 아깝지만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자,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음, 루닛, 루닛이라는 종목인데, 어, 의료용 에이아이. 자, 요게, 아, 잠깐만 볼게요. 요거는 나온 손절가예요. 여기 오만 원 지지한 자리 있죠? 여기 깨지면 무조건 손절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오늘 여기 오만 이천 원 요 자리 있죠, 여기. 예, 여기가 우리 기법 전수사님들이 이제 노린 자리, 여기. 예, 여기가 매수급소 자리. 이만, 아, 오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오면은 하고, 안 오면 말고 식으로 좀 보세요. 여기가 매수급소 자리니까. 예, 손절가는 오만 원 이탈하면 사만 구천구백 원에다가 칼같이 좀 잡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제가 지난주에도 잡아드렸던 이제 지투파워. 지투파워는 잡아드리면 항상 수익이 났습니다. 그죠? 어, 오늘도 이제 장중에 오후장 한번 땡기는 흐름이 나왔는데 장초반부터 해서 되게 좀 좋은 흐름이죠. 이거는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만 천사백 원이 안 깨야 된다 그랬습니다. 오늘 깨지 않고 땡기는 흐름. 그러니까 만 천사백 원은 나온 손절가로 보시면 되고요. 내려오면은 매수기회로 보시면 돼요. 매수기회는 이제 제일 좋은 자리는 만 천구백 원이야. 만 천팔백 원 정도가 제일 좋은데 거기까지는 모르겠고, 일단 분할로 사시면 됩니다. 예. 손절만 이제 감당되는 구간에서 들어가시면 되기, 되면 되기 때문에 만 천육백오십 원에서 만 천구백 원, 만 이천 원부터 하셔도 상관없고요. 네, 손절이 감당돼 그러면 하시면 돼요. 네, 만 천사백 원이 손절가가 나온 손절가이기 때문에, 어, 사월 육일날 저가 깨지면은 무조건 손절을 좀 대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내일 두 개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제가 공부 하나만 시켜드릴게요. 음, 셀바스 그룹주. 자, 셀바스 헬스케어, 셀바스 에이아이. 셀바스 에이아이가 어, 유상증자, 둘 다 유상증자죠? 어, 둘 다 유상증자 하는데, 셀바스 에이아이는 만 구천구백팔십 원인가 이만 원 정도에 이제 유상증자를 하다 보니까 근처에서 그래도 기술적 반등이 좀 들어왔는데, 어, 여기를 지켜내야지 유상증자 성공할 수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주가 관리가 들어왔는데, 셀바스 헬스케어는 하한가로 마감이 됐죠. 얘는 유상증자로 팔천오백사십 원인데, 아, 팔천오백사십 원에 유상증자를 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한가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유상증자 성공할 확률이, 예, 거의 뭐 희박하죠. 누가 뭐 비싸게 주고 유상증자를 받아요. 그죠? 아무도 안 받죠. 예, 근데 왜 주가가 여기가 왜 빠졌을까요? 빠진 이유는, 어, 폴라리스 홀딩스가 이제, 어, 지분 갖고 있는 십사 퍼센트, 삼백십오만 주 정도 됩니다. 예, 이, 얘네가 이 지분을 판다고 뉴스를 때려가지고 그래서 저게 주저앉은 거예요. 여기 삼백육십구억 원 여기 써있네. 예, 주식수로는 삼백십오만 주 여기 써있죠. 예, 이거를 장내 매도한다 그러다 보니까, 어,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이게 이제 하한가까지 밀려버린 거죠. 셀바스 헬스케어가. 자, 팔천오백사십 원이라는 유상증자 가격을 잘 기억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면 이제 유상증자 성공하지 못하죠. 그죠? 그럼 어디선가 이제 주가 관리가 좀 들어오긴 들어와야 되는데, 유상증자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아니면 유상증자 가격을 좀 내려야 됩니다. 그죠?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유상증자 가격을 안 내린다고 가정을 하면, 음, 오늘 폴라리스 홀딩스가 어, 대략 이백칠십만 주 정도, 정확히 얘기하면 이백육십구만 팔천구십이 주, 그러니까 이백칠십만 주 정도를 매도를 했어요. 아, 매도를 해서 이제 하한가까지 들어온 겁니다. 예, 이백칠십만 주 정도인데, 그러면 앞으로 남은 게 대략 사십오만 주, 이렇게 좀 남는 거죠. 예, 수량이 써 있으니까 사십오만 주 정도가 남아있는데, 내일 아마도 이제 이 나머지 물량이 이제 다 소화되려면 최소한 백만 주 이상은 터져야 됩니다. 한, 제가 봤을 때 한 백오십만 주 정도? 한 백오십만 주 정도 터지면은 아마 저점을 만드는 이런 과정이 좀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기술적 반등이 좀 들어오는 흐름이 이렇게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음, 네, 정확히 얘기해드리면 이거예요. 예, 기타 법인을 보면, 이거를 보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셀바스 헬스케어 보면 기타 법인에 이백육십구만 팔천구십이 주가 나와 있잖아요. 예, 이게 이제 폴라리스 물량이 나온 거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머지 잔량, 음, 나오는지만 체크하시면 되는데, 남은 물량이 이제 어쨌든 오십만 주가 좀 안 되니까 한 백오십만 주 정도 터지면, 예, 백만 주 이상 터지기 시작하면 거의 이제 저점이 잡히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백오십만 주 정도 전후 터지면은 그때부터 지지가 분봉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은 단기적으로 좀 들어가도 저는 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어디라고 지지라인을 찾으면 안 돼요. 이거는 지지라인 뭐 육십 일선에서 뭐 매수 이게 아니에요. 예, 이 물량 다 소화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 수량만 잘 기억하시고, 이 수량 이것만 잘 계산하셔가지고 노리신다면 단기적으로, 어, 얼마든지 좀 접근이 좀 가능하다. 왜냐하면 이게 유상증자 가격이 팔천오백사십 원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유상증자 가격이 뭐 오천 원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손을 대면 안 되겠죠. 어, 당연히 손을, 손을 대면 안 되겠지만 유상증자 가격이 저 위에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 관심 있게 보시면 거래량 터지는 거, 저는 한 백오십만 주 정도 터져야 다 빠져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량이 다 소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정도 생각하고 보시면, 어, 단기적으로 좀 접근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것으로 봅니다. 지지라인은 뭐 굳이 얘기하면은 여기가 맞는데, 어, 칠천오백 원 정도 되나? 여기가? 칠천 원 정도가 되는데, 여기가 지지라인은 맞는데 거래량이 칠천 원 왔는데 이제 거래량 백만 주도 안 터졌다 그러면은 그거는 더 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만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어 얘가 유상증자 성공시키 팔천오백사십 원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다시 그 위로 올려놔야 됩니다. 주가를. 예. 그것만 잘 생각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셀바스 헬스케어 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만 하고요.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저희는 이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이거 바닥권에서 이거, 어, 제대로 좀 잡아드렸어요. 지난주에 여기 돌파 다 얘기해드렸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추세가 딱 여기서 최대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고 일조 원 넘게 수급이 들어왔었다는 거 참고하시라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최대치 십칠만 오천 원까지 여기서 분할 매수 시켜가지고 아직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이거 아직 한참 더 가야 돼요. 아무리 못 가도 기본적으로 이십일만 원대는 무조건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십삼만 원대, 최대치는 뭐 이십오만 원 이상도 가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이십일만 원대, 그 다음에 이십삼만 원대까지, 여기까지 분할 목표가. 여기는 이제 상황 봐가지고 봐야 돼요. 여기를 단방에 이십삼만 원까지 바로 올라오면은 코스피가 이천칠백도 안 올라왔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면 얘는 이 위에까지도 간다는 얘기예요. 이십육만 원 정도까지도. 그래서 저희는 요거, 어, 엊그제 이제 매집하신 분들이 두 자릿수, 예, 좋은 수익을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엔벨 대박 기법하고 원전주들, 음, 매집할 종목이 있으니까, 어, 크게 노리는 거예요. 엔벨 대박 기법은 십오 퍼센트 이상 노리고, 그 다음에 원전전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같이 해보실 분들은 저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